하나님께서 아까 뭐라고 하셨어요? 이제 지나간 시대는 간과하셨거니와 이제 모든 사람에게 회개하라 하셨으니 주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하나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믿으라고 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 증거를 보고 믿어라. 근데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십자가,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생명이십니다. 부활 생명. 그러니까 부활을 마음에 믿는 이 생명을 얻는 이유가 이 말입니다. 죽고 살고 죽고 살고 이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누구라는 것입니까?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요한복음 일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에게 지은 바 되었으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 땅에 오는데 그가 자기 백성에게 오셨으나 누구에게 옵니까 지금? 자기 백성에게 오는 거예요. 자기 백성에게 오셨으나 자기 백성이 그를 영접하지 아니하더라. 영접이란 것은 예수님을 창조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분이 나를 만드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나타나신 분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